안녕하세요. ROADTEST 김기범 편집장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 영종도에 자리한 BMW 드라이빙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전 미니의 두 모델을 만날 예정입니다. 한 대는 클럽맨, 또 한 대는 컨트리맨입니다. 그런데 둘 다 이름 뒤에 JCW, 존 쿠퍼 웍스의 약자가 붙습니다. 이 말은 삼백육 마력짜리 고성능 엔진을 얹은 아주 특별한 모델이란 뜻이죠. 오늘 이곳 드라이빙 센터의 시설을 활용해서 클럽맨으로는 트랙을 달리면서 on-road 성능의 한계를 볼 거고, 컨트리맨으로는 오프로드를 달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만나는 클럽맨과 컨트리맨은 둘 다 앞에 이 엠블럼을 달고 있습니다. 존 쿠퍼 웍스, 존 쿠퍼의 작품이란 뜻이죠. 어, 존 쿠퍼는 어, 천구백이십삼 년 영국에서 태어난 어, 레이스 엔지니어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아버지 찰리 쿠퍼와 함께 레이싱팀을 만듭니다. 훌륭한 경주차를 만들어서 잭 브라밤이나 스털링 모스 같은 전설적인 드라이버들을 태웁니다. 어, 심지어 천구백오십구 년과 천구백육십 년에는 어, 에프원에서 Constructors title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어, 제작사 중에 일 등을 한 거죠.
Same roof, it looks like a Mini, or, or if it's following you and you look out the back, it looks the same.
그랬던 쿠퍼가 뜬금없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미니를 튜닝해서 내놓습니다.
And it'll have that direct.
당시 자료를 살펴보면 기본형 미니는 팔백오십 씨씨 엔진을 얹고 삼십삼 마력을 냈는데, 이 쿠퍼가 튜닝한 미니는 배기량을 구백구십칠 씨씨로 어, 높이고 최고 출력을 육십오 마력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최고 속도 역시 시속 백십육에서 백삼십칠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그보다 한층 더 강력한 쿠퍼 S를 내놓습니다. 당시에 그 미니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알렉 이시고니스는 어, 존 쿠퍼가 미니를 튜닝하는 거를 반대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미니의 개발 컨셉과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알렉 이시고니스의 말이 맞습니다. 사실 이 차는 꼭 필요한 최소한의 것만 갖춘 그런 컨셉으로 개발을 했는데, 네 바퀴를 차체 모퉁이로 밀어넣다 보니까는 밸런스가 좋아졌고 의외로 운전하는 재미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존 쿠퍼는 미니를 튜닝하는데 굉장한 열정을 쏟아부었죠. 그리고 오늘날 제이씨더블유는 비엠더블유의 자회사가 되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재해석한 미니를 개발하는데 존 쿠퍼의 아들인 마이클 쿠퍼를 참여를 시킵니다. 아, 비엠더블유 미니에도 제이씨더블유 버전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업그레이드 키트 형태로 판매를 했습니다. 옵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에 미니는 제이씨더블유를 인수를 해서 산하 브랜드로 거느리게 됩니다. 오늘날 미니는 전 차종의 제이씨더블유 버전을 거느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난 두 차가 지난해 글로벌 시장에 출시된 클럽맨과 컨트리맨의 제이씨더블유 버전입니다. 이 모델이 처음 나왔을 때, 어, 미니 팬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출력 상승폭이 컸거든요. 이를테면 기존보다 칠십오 마력을 끌어올려서 이제 최고 출력을 삼백육 마력을 내고 최대 토크 역시 십 킬로그램 미터 이상 더 높였습니다. 어, 서열이 좀 어지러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오리지널 미니라고 할 수 있는 해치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백 마력대에 머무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가지치기 모델인 조연 역할을 할 수도 있었던 애들이 삼백육 마력까지 올라가서 아, 좀 애매해졌습니다. 코너가 아까 좀 잡기 어려웠던 감을 못 잡았었는데, 아, 이제 보이네요. 아, 이제 감이 오네요. 어떤 패턴인지. 아, 이제 타이어가 적당히 미끌미끌해져 갖고 살짝살짝 고르게 미끄러지는 슬립이 나면서 그립과 슬립의 약간 중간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쉽게 말해서 클럽맨은 미니의 왜건 버전이잖아요. 왜건 버전의 삼백육 마력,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기 좋은 차인데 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어, 제이씨더블유는 그 내가 마음 먹고 이 차를 채찍질 하기 전까지는 그냥 평범하게 탈 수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승차감이 아, 단단한 부분이 있습니다. 시트도 단단하고. 하지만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몰게 되겠죠. 누군가를 태우고 간다면. 이런 트랙에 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굽잇길을 혼자 주말에 드라이브를 나갔을 때 정말 원 없이 이 파워에 대한 아쉬움 없이 마음껏 몰면서 즐길 수가 있는 차입니다.
어떤 분들은 목적에 따라 차를 한 대씩 갖는 게 맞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죠. 한 대로 여러 가지 특성을 다 아우르고 싶다, 그럴 때 생각할 수 있는 선택지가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차라면 이 클럽맨 제이씨더블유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클럽맨과 컨트리맨의 차이도 작긴 하지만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클럽맨이 좀 더 날렵하고 바닥에 좀 더 가라앉은, 어, 그런 안정감을 줍니다. 그래서 이 트랙에서 재미있게 모는 요 한 가지 조건으로, 어, 만약에 분류를 하자면은 어, 확실히 클럽맨과 컨트리맨 사이에 격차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의 직선주로에서, 어, 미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의 성능을, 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코리세스 다트론 계측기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 미니 쪽에서 밝힌 jcw 클럽맨의 소위 제로백이라고 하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은 사 점 구 초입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 코리세스 다트론 장비는 옆에서 보조석에서 한 명이, 아, 노트북을 보면서 모니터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일단은 승차 인원이 두 명이기 때문에 최적의 조건으로 테스트할 때보다는, 어, 조금 더 무게가 나가는 상황입니다.
잠깐만. 자.
이제 가장 빠르게 나온 기록이 육 점 이 초대 그리고 육 점 삼 초대 초반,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두 사람의 체중이 있고 장비의 무게가 있다 보니까는 이제 제조사 미니에서 제시를 한 사 점 구 초와는 약 대략 일 점 오 초에서 이 초 정도 차이가 나는 결과인데요. 비단 이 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들도 이 정도 이제 편차가 있습니다. 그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저희는 이제 이게 각각 하나 한 번 계측했을 때 결과가 이렇게 엑셀표로 뜨는데, 이제 정지 상태에서부터 시속 십 킬로미터 단위로 시간과 거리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측을 하고자 하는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했을 때, 어, 시간은 육 점 구구삼 초가 나왔고 거리는 구십칠 점 일육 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트랙이 직선주로긴 하지만, 어, 해발고도가 여기 나오는데요. 약간씩 편차가 있습니다. 뭐 오 점 구 오 점 육 미터, 센티미터 단위죠. 그 센티미터 단위인데 중간에 또 범프가 있을 경우에는 약간 에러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오차 범위 때문에 저희는 여러 번 계측을 통해서 평균값을, 어, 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값들을 평균을 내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한 육 초, 한 육 점 삼 초, 육 점 사 초 이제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원 사 점 구 초와 비교를 했을 때 대략 이 초가 좀 안 되는 지금 정도 오차 범위가 나오고 있죠. 어, 아마 제조사에서 제로백 계측을 할 때는 가장 빠른 기록을 낼 수 있는 조건을 맞춰서 계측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할 때와 일 초에서 이 초 정도의 오차 범위가 발생을 합니다. 이제 지금 저희가 계측할 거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추월 가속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고! 자, 그러면은 이제 사십, 시속 사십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때까지 시간을 볼게요. 이, 이, 어, 테스트는 이제, 어, 고속도로에 진입할 때, 어, 아이씨 들어와서 곡선 구간을 지나서 가속 구간, 그 본선에 합류하면서 풀 가속을 하는 상황을 가정한 거고요. 고속도로 진입할 때는 무조건 최대한 속도를 높여갖고 흐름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시속 사십부터 백까지 시간을 잽니다. 대략 이 기록은 다른 차들 평균을 보게 되면은, 어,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보다는 대략 한 이 초 정도 더 빠르게 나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영으로 찍힌 데가 이제 시속 사십 킬로미터부터 시작입니다. 예, 시간이 영으로 돼 있죠. 시속 백 킬로미터가 될 때까지 사 점 삼육 초가 걸렸고 거리는 팔십육 미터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제로백으로, 어, 거-, 측정을 했을 때 거리가 한 구십이 미터에서 구십칠 미터 정도, 구십 미터 되었는데 시속 사십, 백도 거의 만만치 않게 굉장히 긴 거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 점 삼삼일 초, 또 거리는 팔십삼 미터, 이 정도 팔십 미터 초반의 거리와 사 점 사 점 삼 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동 테스트는 좀 역설적이게도 가속 테스트보다는, 어, 승차 인원이나 어떤 장비의 무게에 영향을 덜 받는 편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대부분의 자동차는 가속 성능보다 제동 성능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인데요. 네, 일단은 미니 측에서 제원 성능으로, 어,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다 정지할 때까지 거리나 시간을 제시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굉장히 참고하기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계측한 결과를 보게 되면은 거리가 삼십육 점 사구 미터고요. 시간은 이 점 육오구 초, 한 이 점 육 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완전히 멈출 때까지, 어, 이 테스트를 하게 되면 보통 일반적인 차들은 고성능 버전이 아닌 경우는 대략 한 사십 미터 초반에서 중반, 또 좀 브레이크 성능이 좋지 않은 차는 사십 미터 후반까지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가 굉장히 좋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삼십육 미터 되면은 포르쉐 모델들이 보통 삼십 미터 초반에서 중반 사이를 찍거든요. 네, 저희 이 무거운 두 사람이 타고도 아주 준수한 기록을 냈습니다. 그래서 요, 요 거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이를테면 고속도로를 정속주행하다가 앞에 어떤 상황이 나서 급제동을 해야 될 일이 필요했을 때 이게 최소한의 필요한 거리입니다. 이 거리보다 가까이 무언가 있게 되면은 추돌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항상 이 안전거리 백 미터를 유지하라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작고 귀여운 꼬마차 미니가 지금 현재는 이렇게 커졌습니다. 어, 제가 이천십오 년 시월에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이 세대로 거듭난 클럽맨을 시승을 했었는데요. 당시 미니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미니가 나왔다. 비엠더블유 품에 안긴 이후에 미니가 다양한 확장 전략을 추구를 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피에스에이 그룹과 엔진을 나눴었고, 이후에 지금은 이제 비엠더블유 엔진을 전부 다 쓰고 있는데, 직계 조상으로 간주할 수 있는 차가 천구백육십 년에 나온, 아, 모리스 미니 트래블러와 오스틴 미니 컨트리맨입니다. 당시에 이미 컨트리맨이라는 이름을 썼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천구백육십 년입니다. 또 미니 픽업도 있었고, 또 미니 모크라는 모델도 나중에 나왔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나왔는데 그 차는 이제 미니와 에스유브이의 성격을 절충을 한, 어, 어떻게 보면 오늘날 미니 컨트리맨의 직계 조상이 되는 셈이겠죠. 닥스훈트나 웰시코기처럼 보기만 해도 절로 웃음이 나올 만큼 재밌게 생긴 차였는데, 원래 미니는 모크라는 모델을 개발한 이유가 영국군에 납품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륜구동이 필수다 보니까는 엔진을 두 개를 얹어서 사륜구동 버전을 만들었는데, 어, 아쉽게도 최저지상고가 넉넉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영국군에 납품을 하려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결국 앞바퀴 굴림 모크만 남았고 천구백구십 년대 말까지 생산이 되었고요. 미니모크는 오늘날도 어디 해외 휴양지에 가게 되면은, 어, 관광객을 실어 나르는, 어, 뭐 다람쥐차라고 하죠. 그런 차로 쓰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는 차였습니다. 어, 컨트리맨은 이천십일 년에 처음 데뷔를 해서 이제 지난해, 어, 제이씨더블유 버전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이 세대로 진화를 마친 상태입니다. 컨트리맨의 특징은 모크의 정체성을 계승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미니 특유의 주행 감각은 잃지 않았다고 미니 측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뭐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컨트리맨이 최저지상고가 높지 않은 차 같지만 지금 이 코스만 해도 이게 육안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위압감이 느껴지는 요철입니다. 근데도 뭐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힘들지 않게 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페달에 발을 뗀 상태인데 차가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서 살짝 가속, 가속 페달을 하게 되, 밟게 되면 헛도는 바퀴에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구동력을 아, 이제 땅을 디디고 있는 바퀴로 몰아주는 거죠. 아까 인스트럭터님 말씀으로는 mudguard가 살짝 닿을 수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 컨트리맨이 험로 주파성이 기대 이상이네요. 아, 그냥 해치백인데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준 차, 이런 개념으로 생각했다간 큰 코 다칠 것 같아요. BMW 드라이빙 센터의 모든 어, A 코스와 B 코스를 통틀어서 두 개만 빼고는 전부 다 지금 컨트리맨으로 소화가 가능하니까는 뭐 어지간한 오프로드 체험을 다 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죠. 무늬만 에스유브이를 타는 분들 많잖아요. 겨울에 오르막길에서 어, 앞바퀴 굴림이어서 오르막에서 이제 헛바퀴 돌면서 못 올라가는 이런 에스유브이들이 좀 어, 우픈 상황을 연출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뭐 컨트리맨이나 클럽맨이나 제이씨더블유 같은 경우는 all four 사륜구동이 기본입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트랙에서 삼백육 마력을 또 흩뿌리면서 연석을 스치듯 밟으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차라는 사실이 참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 구간은 반대로 눈으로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의외로 차로 전해지는 이런 충격이나 오르내림이 굉장히 심한 구간이에요. 아까 운전석 앉자마자 아우 시트 딱딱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시트가 단단합니다. 뭐 제가 경험은 안 해봤습니다만 추성훈 선수의 어, 허벅지 위에 앉는다 그러면 그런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아주 단단하게 부풀어 있는 그런 근육이 앉은 것처럼 시트가 탄탄합니다. 근데 그렇게 탄탄한 시트가 역설적으로 오프로드에서는 어, 정처 없이 이렇게 흔들리는 몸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 네, 의외로 또 여기랑도 어울려요. 컨트리맨을 사, 사는데 굳이 제이씨더블유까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까 트랙에서도 촬영 때문에 달려보니까는 네, 뭐 일반 컨트리맨과는 비교가 안 되죠. 이 적어도 BMW 드라이빙 센터의 트랙에서는 다 쓸 수가 없는 출력입니다. 남아도는 힘입니다. 어떤 구간에서 밟아도 충분한 추진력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런 가-, 어, 험한 길도 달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게 진짜 팔방미인인 것 같아요. 네, 그 클럽맨으로는 이 오프로드 코스를 갈 수가 없습니다. 컨트리맨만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어, 가파르게 옆으로 기운, 어, 각도가 한 삼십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 삼십 도의 사면을 옆으로 주행할 때, 네, 사실 뭐 요, 요 언덕 쪽에 있는 사람은 괜찮은데 이 밑에 쪽에 있는 사람들 굉장히 공포감 느끼거든요. 근데 뭐 무게중심이 워낙 바닥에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실은 고속으로 달리는 트랙보다 이제 오프로드 주행에서 아찔한 순간을 더 많이 맞이한다고 해요. 오프로드야말로 정말 섬세하게 차를 다뤄야 되는데 초심자들이, 조작이 좀 서툰 분들이 들어올 경우에는 음, 꽤 공포감을 느끼신다고 하네요. 사실 이 경사로는 이게 뭐 이거 지금 언덕 오르게 되면 하늘밖에 안 보이는 이런 코스에서도 컨트리맨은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쉽게 달려갖고. 포장도로와 오프로드 예, 고민되네요. 클럽맨 제이씨더블유를 사면은 이걸 못 해보는데 컨트리맨은 둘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클럽맨과 컨트리맨의 차이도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트랙에서 이제 우리 인스트럭터님께서는 다 타보셨으니까 아무래도 클럽맨이 좀 더 무게중심이 낮다 보니까는 어, 롤링이 좀 덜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조금 더 빠르게 달릴 수가 있겠죠. 실질적으로 성능도, 어, 출력은 같지만 무게 때문에 성능도 좀 차이가 나고요. 네, 혼자 타봤는데 뭐 무서운 게 없네요. 너무나 쉽고 편안하게. 자, 그럼 이제 아, 컨트리맨으로 이 정도를 해봤다는 거는 웬만한 어떤 뭐 얕은 계곡물 가로지르고서는 가는 오프로드 코스 정도는, 아, 크게 무리 없이 지나갈 수 있다는 능력을 충분히 입증을 한 것 같아요. 아, 이제 개인적으로, 아, 내가 만약에 이 두 대를 놓고 지금 구매를 고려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네요. 네. 컨트리맨이 아무래도 오프로드 주행 성능이 있다 보니까는 조금 더 활용 범위는 넓은 것 같아요. 짐 공간도 더 넓죠. 컨트리맨 같은 경우는 이 열 뒷좌석 등받이 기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클럽맨은 그게 안 돼요. 어, 뒷좌석을 좀 신경 써야 되는 오너라면은 클럽맨보다는 컨트리맨이 좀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클래식 미니가 미니멀리즘을 추구를 하고 정말 필요한 최소한의 패키징으로 알차게 차를 설계하다 보니까 재미가 부수적으로 따라왔다면, 비엠더블유 미니는 짊어진 숙제가 한층 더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면 나날이 안전 편의 장비에 대한 요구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싣고도 이제 더 이상 미니멀리즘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첩하고 빠릿빠릿했던 클래식 미니의 그런 감성을 고스란히 계승을 해서 왜건이나 에스유브이 장르까지 한결같이 정체성을 유지해왔다는 거는 어, 정말 비엠더블유가 미니를 인수하지 않았다면 과연, 어, 우리가 이렇게 제품으로 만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비엠더블유가 로버를 인수한 거는 아마도 가장 큰 실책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가 되지만, 이 미니라는 브랜드, 이 브랜드의 유산을 비엠더블유 역사에 편입을 시킬 수 있었다는 건 그거 하나로, 어, 나머지 단점들을 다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의미가 있는 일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 동안 이곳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에서 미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 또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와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테마파크, 놀이공원을 전세를 내서 하루 종일 나 혼자 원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상상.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었습니다. 나라면 이 두 차 중에 뭘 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과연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장르의 차에 삼백육 마력이 필요할까, 이 고민이 있었는데 결론은 명쾌합니다. 네, 출력은 여유 있을수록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트랙을 주행하면서 그런 생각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클럽맨이 조금 더 예쁘고 조금 더 성능이 좋기 때문에 트랙에서는 이 차에 많이 끌렸었는데, 또 오프로드를 타보니까는 같은 삼백육 마력을 가졌지만 이 차는 좀 더 험난한 지형도 망설임 없이 들어설 수 있고, 뒷좌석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되고 트렁크 공간도 조금 더 넓어서 조금 더 다용도성에 있어서는 아, 컨트리맨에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두 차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고 뭔가를 하나 정하는 것만큼 또 힘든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아, 본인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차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